외계인 논쟁에서 DNA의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외계인이 과연 우리랑 그렇게 다를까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과학적으로 한번 파고들어 봅시다. 우리 인간은 서로 99% 이상의 DNA를 공유해요. 그런데 더 신기한 건 바나나랑도 약 60%를 공유한다는 사실. 그럼 다른 행성에 생명체가 있다면 외계인의 DNA가 생각보다 우리랑 비슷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과학자들은 DNA 같은 생명의 기본 구성 요소가 우주 어디에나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상상해보세요. 만약 외계인이 우리와 비슷한 방식으로 진화했다면 그들의 DNA도 우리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어요. 일부 전문가들은 이걸 수렴 진화라고 부르는데 돌고래랑 상어가 전혀 다른 동물인데도 둘 다 지느러미를 가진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외계인의 DNA는 다른 화학 물질을 사용하거나 심지어 나선이 반대 방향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정보를 저장하고 전달해야 하는 기본적인 원리는 같을 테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외계 인간이 더 흔할지도 몰라요. 그러니 다음에 외계인에 대해 궁금해질 때 기억하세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닮아 있을 수 있다는 걸요. 우주는 놀라움으로 가득하답니다.